해물떡찜?
다시 돌아온 해물떡찜, 그때 그 맛 그대로. 해물떡찜과 찰떡궁합 납작만두.
이 한신포차 해물떡찜이 그 옛날에 굉장히 인기 메뉴였다고 백종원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옛날에 한신포차에 원래 있다가 그 메뉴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해물떡찜이라는 단독 프랜차이즈로 나왔다가 그 프랜차이즈가 사라지면서 사라졌던 메뉴인데 이번에 한신포차에 해물떡찜이 다시 부활을 했다.
아, 그렇죠.
네, 많은 유튜버분들이 먹어보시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저희 근처에 있는 매장에서 그냥 있는 그대로 사가지고 한번 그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포장해서.
예, 가보자고.
오케이.
와, 많다.
와.
통닭까지 있다 보니까
이야, 씨, 너무 푸짐한데?
자, 이거 이제 사무실 가서 심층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심층으로 파보자, 이거 한번.
심층. 해물떡찜!
포장해 왔습니다.
오케이.
일단 저희가 산 거는 해물떡찜, 그리고 옛날 통닭, 그리고 납작만두, 그리고 주먹밥, 그리고 계란찜, 그리고 우동사리 추가.
오, 예. 납작. 우동사리 추가.
비주얼이 홍합이 굉장히 많이 들었네요. 그리고 떡이랑 계란이랑 새우랑 어묵이랑 이런 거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오.
그 다음에 여기 화제 메뉴 하나 더 했는데 요거는 이제 먹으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먹어봅시다.
오케이. 자, 이게 떡볶이 느낌이네, 약간.
자, 그렇죠. 떡볶이 느낌인데 또 홍합 이런 거 들어가 있어서 짬뽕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맞아. 약간
보통 해물짬뽕이랑 떡볶이를 섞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
아,
떡부터 먹어봐야지.
나도
짠.
와, 떡이 되게 쫀득하네, 근데.
떡이 안 익은 것 같은데?
<laughs>
오, 불맛 있다, 근데 불맛.
약간 짬뽕 불맛 있지? 그런 게 많이 나네.
맞아. 해물 짬뽕 떡볶이네.
아, 소스가 좀 맛있는 거네. 맞지?
소스가 맛있네. 이거 고구마인가?
응? 그런 거 같아.
아, 고구마 들어가?
고구마도 들어가네. 고구마 맞네.
아, 고구마. 이거 한번 먹어보자.
납작만두.
납작!
이게 하나지? 그러니까 이거 얇은 거.
여러 겹 겹쳐 먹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 이게 대구식 만두예요. 대구식 납작만두.
그렇지. 납작! 엎드려.
국물에 이렇게 쭉 찍어서.
그치.
야, 이거 맛있겠는데? 오히려?
튀김이 겁나 소스를 흡수할 거 아니에요.
궁합이 좋대요, 오피셜로.
오, 근데 바삭바삭하다. 맛있나?
조합 좋네, 이거.
자, 소스 뿌리면 야, 요런 느낌입니다.
약간 야끼만두 알지? 야끼만두 떡볶이 먹는 느낌인데 그거보다 좀 더 식감이 독특해.
뭔가 바삭바삭한 느낌?
그리고 얇아서 국물이 잘 스며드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파삭파삭보단 말랑말랑해서 이렇게 딱 싸먹고 이러면 좀 좋겠다.
아,
쫀득하게?
전처럼.
얇게? 저 유튜브에서 다른 분들 리뷰한 거 봤을 때 엄청 맛있다고 해가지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좀 아는 맛이네 생각보다.
뭐 엄청은 아닌데?
그 짬뽕 맛, 그 불맛도 살짝 뭐랄까 그 진짬뽕 이런 데서 나는 그런 불맛?
맛있긴 한데 근데?
맛있긴 해.
소스가 맛있다 근데.
우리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걸 수도 있어.
맞아.
아, 평소에 너무 기대를 하고 가신다. 저는 기대를 별로 안 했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느껴지네요.
딱 이 정도 만두 약간 말랑말랑하잖아.
아, 말랑말랑해 보여?
파삭파삭보다.
난 개인적으로 바삭파긴 해. 이거 이제 호불호가 또 갈리네.
이 바삭이가.
바삭이다. 니 어디 식구고? 니 혹시 말랑이가?
니 출신 어딘데?
미시시피 미시시피.
미시시피. 이거 알아요? 몰라.
야, 니네 진짜 그렇게 매니악한 그런 거 좀 하지 마.
매니악이 아니라.
매니악이 아니라 이거는. 아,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빨리 설명하세요. 아까 설명하신 다음에.
아, 계란찜.
척척 박사, 사이코 박사, 띠링.
<laughs>
이 계란찜 약간 논란이 있었어요.
맞아.
잡식매니아님이
잡식매니아님이?
<laughs>
<laughs>
잡식매니아님이? <laughs>
뭔 소리야?
잡식맨이란 그 유튜버 분께서 요거를 먹었는데 계란찜도 같이 드셨어요.
그렇죠.
근데 계란찜 요만한 게 13,000원에 찍힌 거야.
포장했는데.
말이 안 되잖아 솔직히. 근데 거기서 더본코리아에서 답변을 달기를, 아, 이게 원래 포장용 계란찜이랑 홀용 계란찜 따로 있는데 가격이 잘못 찍혔다.
아, 홀용으로?
실수가 됐다. 그래서 사과를 하셨어요.
맞아.
그건 맞아. 홀용이랑 이 배달용 가격이 다릅니다. 이거 5,000원이에요.
근데 잡식맨님이 드신 거는 이거보다 퀄이 좀 안 좋아 보이기도 했어, 더.
배달용. 맞아. 물이 흥건했는데 이거 콜 좋아.
이거야, 이거는 좋은데요?
<laughs>
야, 일단 나 한 입 먹으면서 좀 얘기하자.
어.
5,000원이잖아, 5,000원.
퀄이, 5,000원이야.
5,000원 맞지, 형?
그래서 이건 5,000원인데 잡식맨님은 13,000원이었다?
퀄이 좋아요. 이거 퀄 좋아.
좀 괜찮아?
근데 살짝 의문이 있어요. 제가 뭐 음모론을 제기하는 건 아닙니다. 홀 계란찜은 10,000원이랍니다, 가격이.
<laughs> 그니까 그게 뭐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 주변 매장 그랬어요, 일단.
우리 주변 매장은 그래. 일단
두 개 지점이 그랬죠?
예.
근데 프랜차이즈가 우리 가격이 다를 수가 있네?
모르겠어. 일단 이건 5,000원이다?
이건 5,000원이야.
이건 5,000원이야?
맛있어, 근데. 통닭 좀 드셔보실까요?
통닭도 또 여기에 소스에 찍어 드시더라고요.
맞아. 내가 찢어줄게. 오, 야, 되게 바삭해.
와, 다리 찢어버려! 아, 다리!
아!
해다리 내놔!
일단 찍어 먹어볼까?
응, 찍어 먹어봐.
오케이.
일단 나 다 잘라놓을게, 이거.
야, 나 이렇게 푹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본다!
네.
이 소스가 어디나 잘 어울리네. 소스 자체가 맛있어가지고 잘 어울려.
나빼진데 막 엄청 잘 어울린다는 거 그것도 모르겠어.
It's just okay.
이게 살짝 느끼하니까 매콤한 게 좀 어울린다 이거네.
느끼할 때쯤 찍어 먹는 거 추천. 그냥 먹다가 느끼할 때쯤 그냥 소스를 푹 찍어서 먹는 거지. 아, 근데 한신포차는 닭발이 최고다.
해물떡찜보다?
해물떡찜보다 닭발이 그 클래스는 못 따라온다.
오돌뼈도 맛있어, 한신포차.
닭발에 밥이랑 먹는 게 최고긴 하지.
원래 한신포차는 닭발이 짱이야.
압도적으로?
압도. 그 한신포차 닭발 특유의 그 양념이 있거든? 그 진짜 중독성이 꽤 강해.
매콤하고?
그리고 되게 발골이 잘 돼. 야들야들하게 말랑말랑해가지고.
술안주로는 어떻게 보세요?
소주 안주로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적당히 배도 채우고 싶고 매콤한 거 땡길 때 이런 떡볶이류 저 가끔 먹거든요, 식당에서. 아니 그 술집에서. 이런 거 하나 시켜놓으면 뭐 떡도 들어있고 계란도 들어있고 우동사리도 하나 추가해서 먹으면 배도 채울 수 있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네.
우동사리 넣어볼까?
오.
사실 이런 건 가서 먹어야 되는데. 해물떡찜도 홀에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
홀에서는 이렇게 불로 끓이면서 먹던데?
오, 그러면 훨씬 맛있지.
훨씬 맛있을 것 같아.
떡도 더 익힐 수 있고.
자, 2차 메뉴요. 해물 짬뽕 우동.
한번 볶아야 맛있을 것 같은데. 시금치로 먹기?
한번 먹어봐봐.
우동 먹어봅니다. 우동이랑 잘 어울린다, 소스가.
그럴 것 같아. 약간 간짬뽕 같은 느낌?
우동이랑 잘 어울려.
소스가 맛있네.
딱 백종원님 스타일 소스가 감칠맛 딱 돌면서. 저 완벽함을 추구하는 남자 리재영은 이 후라이팬 한번 제가 볶아드리겠습니다.
오, 볶음 우동이요?
약간 더 볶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싹 볶아서 먹자고. 야, 지글지글. 이래야지.
와, 재영씨 정말 먹는 거에 진심인 게 느껴집니다.
우리 한 끼를 먹더라도 맛있게 먹읍시다. 홍합 껍데기 조심해야겠다.
홍합 껍데기도 그냥 먹지 뭐.
이 홍합 살도 못 먹잖아. 허세를 부려. <laughs> 됐다. 이 정도면 됐다.
나오잖아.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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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ggle.
주먹밥도 한번 평가해 주세요.
자셔봐. 뜨거우니까 더 맛있잖아.
어제 주먹밥이랑 같이.
너무 안 먹지? 어때?
우동은 그냥 따뜻해졌어. 그게 끝이야.
따뜻해. 너 맛있잖아. 따뜻해요.
따뜻해졌어 그냥. 막 와, 와, 막 이렇게 한 거 치고는 변한 게 없어. 주먹밥은 그냥 주먹밥이야.
아, 형 먹방도 맞아?
니네가 먹고 얘기해봐. 뭐가 달라졌는지 무슨 말인지.
아, 이거 심층 리뷰한다며 우리.
심층 리뷰잖아요. 주먹밥도 어떤 맛인지.
이게 최하층이야. <laughs> 더 이상 말할 게 없어.
심층은커녕 이거 1m도 못 내려갔어.
오케이. 주먹밥에
야, 형 그런 이과적인 팩트 위주 말고 감성을 표현해보라고. 묘사 혹은 비유.
아, 우동 면발이 우리 집 앞에 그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지렁이 같아.
꿈틀꿈틀.
안에서 막 꿈틀거려 생기 있게.
지렁이라고?
<laughs> 너 해봐.
<laughs>
너 해봐. 나 비웃었지.
그런
그게 아니고 따뜻해졌다.
네가 따뜻해져 끝이야.
그러니까 맛있어, 맛있어.
변한 건 없어. 근데
풍미가 좀 더 살아나는 느낌이긴 해. 그 양념의 맛이 더 잘 느껴져.
와,
굉장히 기대 중입니다.
그 우동 면발.
면발 사실 똑같은데.
차가운 우동 면발이 있었어. 네가 바다에 빠진 거야. 풍덩. 바다에 빠져서 그 헤엄을 치는데 홍합이랑도 한번 인사하고, 어? 새우랑도 한번 인사하고, 그 친구들을 만나니까 이제 마음이 따뜻해진 거야. 그래서 몸에 열이 쫙 오르면서 이 면발이 싹 풀려서 따뜻해진 그런 느낌.
그런 느낌 하나도 안 나.
야, 그 주작이잖아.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어.
야, 그렇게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그냥 저 보는 분들은 다 그런 줄 알아. 둘이 까발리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근데 확실히 따뜻하니까 더 맛있다.
그래. 주먹밥은 살짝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 주먹밥은 좀 간이 부족하다. 좀 싱거워.
조금 아쉬워. 잘 안 뭉쳐져.
마요네즈가 좀 더 들어갔어야 돼.
아니면 차라리 그냥 여기다 국물에다 비벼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아, 그게 나아.
차라리.
차라리 볶음밥이 나.
응.
근데 우리 아니.
볶자. 맛있잖아, 볶으면 더. 야, 형, 불 좀 다시. 맛있잖아.
맞아. 아, 근데 밥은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
야, 됐다.
좋아요. 이건 맛있겠다.
삽삽아.
찹쌀아. 해물이랑 같이 밥이네. 응, 오징어인가?
야! 참기름 안 뿌렸다. 아.
아.
맛있기는 해.
어우. 응? 아, 순간 여기 다 마셔.
아, 네가 소리 질러가지고
아, 그런 거 같아. 아, 놀라가지고.
놀라가지고 진짜.
진짜 뻥이 아니라.
근육이 놀랬다고?
뭐 두통으로 이어져 지금 이게.
너 샤우팅은 좀 자제해야 돼.
나 그 쿵퍼스 아줌마처럼 사자고 가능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여기 이렇게 누르니까 이렇게 쭉 막 전기 올라와 지금.
<laughs> 야, 나 소리 무술 쓰나 봐.
야, 너 사람 쓰러뜨릴 수도 있어. 조심해, 너.
나 사자고 한번 연마해봐야겠다.
좀 들어보니까 너 재능 있어.
<laughs> 아, 근데 나는 지금 밥 볶아 먹는 게 제일 맛있다. 뭔가 떡 이런 거보다 난 이 소스에 밥 말아 먹는 게 볶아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떡은 좀 말랑말랑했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
우동도 괜찮아.
면이나 밥이 낫다.
만약에 한신포차에 가신다.
네.
먹을 의향 있습니까?
닭발 먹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닭발. 근데 만약 같이 간 친구가 닭발을 못 먹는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걸 시키겠습니다.
그럼 뭐. 그렇지, 그렇지.
와, 싹 먹었네.
와.
와.
꽤 양이 많네 이거. 밥까지 해서 볶아오면 우동에다가 밥이랑 같이 하면 양 많다.
요거는 내가 보기에는 굳이 한신포차를 가지 않더라도 이 배달로 집에서 떡볶이 대용으로 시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떡볶이 좀 땡길 때 약간 해물떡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새 근데 이 해물떡찜 지금 배달이 안 되더라고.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어.
아, 그럼 좀 아쉽네.
전바점이야, 그것도.
자, 그래서 뭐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한신포차에 새로 나온 다시 돌아온 해물떡찜 먹었고, 이 납작만두랑 가장 잘 어울리죠. 그리고 여기 뭐 사리를 추가하려면 우동사리 좋고, 그리고 밥을 좀 이렇게 비벼 먹거나 볶아 먹는 것도 좋다.
그렇지. 좋다.
좋다.
예.
계란찜은 5,000원이다.
그리고 통닭은 생각보다 먹을만 했지만 엄청 큰 시너지는 잘 모르겠다.
먹을만해.
근데 통닭을 먹다가 아, 좀 느끼한데 이래가지고 소스에 찍어 먹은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